갔나요?
아, 어, 나 왔어. 못 가.
아, 어쩔 수 없죠.
바빠.
지금 문자 가지고 또 논란이 있어서.
그러게. 누구 안 가고 또 누구.
근데 누구 안 가고 전 작년에 수정한 걸로 안 보내가지고 누락되고
그러니까 근데 그거 좀 이상하긴 하더라. 매번 똑같은 명단으로 하는 거 아니야?
수정 명단으로 또 안 했고 제가 이번에 바빠서 잠깐 자리를 비운 사이에
음, 그러니까 그게 사실 난 졸업하고 문자를 처음 받은 거야, 내 기억에.
그걸 제가 최신화해서 다 수정해놨었는데 이게 꼬였네요?
어. 근데 뭐 내가 볼 때는 그것도 이제 자동화가 좀 필요해.
제가 없어서 그랬나?
내가 볼 때. 그냥 <laughs> 뭔가 그거 없나? 아 근데 쉽진 않겠다.
쉽지 않아 보여.
어, 통신사랑 뭐 해야 돼가지고 그거.
그리고 또
왜 그래, 왜 그래. 수심이 깊은 주혁군.
아니 뭐 여러 가지 일이 있긴 한데 아무튼 그 게임 가능자라고 문자에 보내놔가지고 그것도 스트레스 받고 있어 지금.
아,
왜 도대체 얘들아 게임 가능자를 왜 보낸 거야 미친놈들아.
그러게. 그거는 오비들이 볼 때 상당히 건방져 보일 수 있어.
내 건방져 보여가지고 저 지금 그때 스트레스 받고 있습니다. 그 누락된 사람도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10명 그 작년에 전화번호 바꾸신 분 최신한 분 8분에다가 그다음에 누락자들도 많고 지금 해가지고 다 찾아야 돼요. 아,
어, 주영아 잘 살고 있어?
아니 잘 살죠 형님.
내가 볼 때는 이상해. 그 체계 자체가. 오비들 연락 내가 볼 때는 오비끼리 관리해야 돼.
저번에 막 자기들이 해가지고 막 준다고 해놓고 별로 안 줬거든.
그러니까 그거
아무튼 아,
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라고 주혁군.
아니, 주영아 OB ID 하나만.
네, 그래서 형님 보세요.
나? 나 모르겠네.
오비들이 다 이제 요즘 정신이 없어가지고.
지금 딱 젊은 오비들이 엄청 바쁠 때 아니에요? 딱 <laughs> 진짜 젊은 오비들.
젊이 맞긴 해.
아 망했다.
왜, 왜, 왜.
네, 스트레스 받고 있어. 또 오비들 분들이 또 그 문자 가지고 뭐라 하는 거 아닌가.
근데 또 어쩔 수 없어. 그 살짝 그런 느낌으로 가야 돼. 사이어인식 수련법으로 가야 돼. 널 죽이지 못하는 대신 널 더 강하게 만드는 그런 느낌으로.
제가
뭐가 문제야, 뭐가 문제야?
뭐 늘 겪는 그런 카테고리의 문제지.
왜 문자가 왜?
별 그냥
문자를 잘못 보냈어?
네, 일 처리가 제대로 안 되나 봐요.
제가 사실 모든 일을 혼자 다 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시험 기간이라서 잠깐 한 번 맡았거든요. 근데 또 사고를 쳐가지고 스트레스 받고
주혁이 왜 이렇게 오래 하는 거 같지?
저 매번 많은 일을 도맡아 하고 있기 때문에
주혁,
제가 그립습니다 동업차. 그가 가서 제가 그 짐을 짊어지게 되니
그러니까 또 통나무야? 아, 통나무냐고.
또 통나무 형이 처해지고 있어가지고 제가 또 다음 세대 통나무가 저 형이에요.
그러니까.
너무 힘들어요.
이거? 어비디요?
요즘 그 동장 같은 것도 제 혼자 다 만들고 있고
어쩔 수 없어. 근데
동전 만드는 것 때문에 이번에 동방 들어가서 쌍욕 박았다가 근데 제가 막 제가 혼자 다 하는 것까지는 뭐 제가 너무 답답해가지고 혼자 간 거거든요. 일이 너무 늦게 춘천 전까지 입어야 되는데 애들이 일을 너무 늦게 해서 빨리 하려고 제가 다 하던 건데 이제 거기까지는 오케이였어요.
음, 음,
근데 제가 인원이 필요한 데 있잖아요. 약간 그걸 나염을 제가 직접 갔어야 됐어요. 왜냐면 시간이 너무 촉박해가지고 배송 시간 때문에 명절 겹쳐버리면 못 받는 상황이었어가지고 그래서 네.
음, 음. 아, 맞네. 명절 겹치는 게.
근데 그것도 또 제가 가게 된 이유도 제 때문이 아니라 제가 좀 3주 전에 막 했었는데 막 동아리 지원금 제가 애들한테 신청해 놓으라고 했는데 막 동아리 지원금 막 당일에 막 되는 건 줄 알았는데 막 당연히 일주일 걸리잖아요.
음.
승인 나는데 일주일 걸리는 거고 막 그거에다가 제가 하라고 했는데 막 하라고 한 당일에 했으면 시간상 괜찮았는데 그 일주일 동안 또 안 하고 있었고 그럼 일주일 후 이후에 제가 또 야, 시간 촉박하니까 빨리 해라고 했는데 그걸 또 5일 후에 했어요.
아,
그래서 지원금 신청하는 데만 14일이 걸렸고 그 상태에서 제가 오케이 해라 했는데
아,
또 그 지원금 사용 관련해서 좀 바뀌었거든요 좀. 그래서 그거 바뀐 거 알아와라 이래서 했는데 그 돈을 지불을 하는 방식을 또 애들이 잘못 알아가지고 막 결제했는데 다시 환불하고 막 다시 신청하고 난리도 아니었어요.
음,
제가 안 알아와가지고 또 거기서 또 끌리고 막 이래서 와 그럼 제가 사실 나영채 가야 되는 상황이 생긴 거예요. 시간이 너무 촉박해가지고. 근데 그래서 우리 갈 사람 한 명만 그 선착순 한 명 이렇게 해가지고 올 사람 이제 단톡방에 딱 올렸는데 5명 들어가요. 그래서 거기서 개빡쳐가지고 이제 돈방을 문 팡 차면서 들어갔는데 그때 찬호킴이랑 수홍이 형이 있는 거야 같이.
음.
그래서 이 새끼 개빡쳤다면서 <laughs> 같이 자줬죠.
어쩔 수 없다. 세상이 그렇게 널 세상한테 억까당하고 있는 거라고 생각하는 게 편하긴 해.
아, 그래서 애들 제 눈치 보고 있어요. 제가 빵 치면서 들어갔을 때 쌍욕을 받은 거야.
음.
씨발 그럴 거면 임원들 왜 쳐와지? 저 동아리 쳐 나가지 이러면서 딱 들어갔는데 네, 레슨부장 친구가 있었어가지고 그 친구가 이제 주혁이 형 화났다고 말한 것 같더라고요.
괜찮아.
그래서 애들 제 눈치 보고 있어요.
근데 난 그렇게 생각해, 주혁. 인간은 변하지 않아. 좆까는 <laughs> 좆까는 변하지 않는다. <laughs> 그냥 적당히 배울 걸 배우고 너의 갈 길을 가거라. <laughs> 아니, 아니야. 근데 열심히 한번 하는 데까지 해봐. 뭐 좋은 결과가 또 있을 수도 있으니까.
지금 절반 왔습니다. 거의 다 끝났어요. 근데 이제 행사가 다 끝나서 이제 끝. 근데 그 와중에 스트레스 좀 받았어요.
쓰레기 같은 놈들. 그거 먼저 왜 안 하냐.
근데 그 되게 어쩔 수 없어. 동아리라서 그래. 그러니까 동아리의 목적성이 이제 불분명한 아니 그러니까 그 사람 뭐 게임이 맛있어. 뭔가 사실 애매하잖아. 그 막말로 이제 학생회 이런 데였으면 이제 일머리 있는 애들이 들어갔으니까 이제 짝짝짝 되겠지만 동아리에서 그런 걸 바라려면 이제 키워내야 되는 건데
망했다. 아니 근데 뭐 애들 열심히는 하는데 못해서 그렇지. 모르겠어.
뭐야 열심히 하는데 못하지. 왜 못하지? <laughs> 라고 할 뻔.
그래서 지금도 멘탈이 좀 나가 있어서 아니 그 적응 우리 문자 보내는 거 하나 제대로 못하는 거 어떡하지? 그래가지고
뭐 어쩔 수 없어. 다들
어제 공부하다가 그 사실을 깨닫고 2시간 동안 수습하고 있었대요.
사회 사회화가 덜 돼서 그래. 사회화가. 오비분들한테 보낸 메시지 내용에 게임 가능가라고 적어놔줄게.
네, 게임 가능자 이지라. 아 스트레스 받아 씨.
<laughs>
저 그거 보고 진짜 개식 당황했어요. 사실 전 문자도 안 받아서 몰랐거든요.
근데 아,
근데 여진이한테 문자를 잘못 보낸 거예요, 애들이.
아 그래서 알았구나.
근데 여진이가 저한테 이거 뭐냐고 <laughs> 문자를 보냈는데 어 뭐야 씨.
그래서 애들 진짜 검수 다 받아야 된다.
아 제가 심지어 검수를 안 했던 게 왜 안 했었냐면 이번 과정이 일단 제가 일을 많이 다 해서 좀 지쳤기도 해서 바쁘기도 했고 그리고 심지어 제가 문자를 어떻게 작년에 보냈었는지 그걸 복사 붙여넣기 해서 보내줬어요. 그래서 그걸 보고 당연히 똑같이 할 거라고 생각했고 그리고 그 연락처 최신화한 거 싹 다 있잖아요. 그거 작년에 인수인계 똑바로 하기로 약속했거든요.
어,
그래서 인수인계를 받아 오고 있다고 생각했어요. 근데 인수인계를 애들이 안 한 거예요. 저번에 게 끊긴 거야, 그러니까. 그 정현이 형 때 끊긴 거예요. 정현이 형이 이제 기억을 못하고 이제 인수인계를 안 해버린 거죠.
정말
그래서 지금 해당 애들이 몰랐어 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니 당연히 아는 줄 알았죠.
인수인계를 어떻게 까먹지? 난 그것도 이해 안 되긴 한다.
아
그러니까 이게 나도 솔직히 말해서 나는 좀 이제 벗어나서 이렇게 하는 말 하는 거고 나도 너 할 땐 사실 다 이제 아 그래도 애들이 열심히 하지 하면서 이제 그래도 거의 이제 마무리 되니까
어떻게 까먹지?
말 안 되긴 해. 근데 사실 그 정도로 말 안 되는 일들이 되게 평소에도 많이 일어나니까 세상에도 어쩔 수 없지.
<laughs> 그래서 다음 부회장도 누가 될지 모르겠어요. 슬슬 이제 정치해야 되는데 지들끼리.
이제 한 명 이제
저는 지금 딱히 관심 없고 저는 이미 끝나가지고
음,
자기들끼리 알아서 정치해야 되지 않을까요? 남은 놈들이.
그냥 근데 사실 그쯤 되면은 내 그, 그거 알아야 된다고. 여기서 개입하는 순간 책임까지 생기는 거라서.
그러니까 전 지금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어요.
어, 알아서
막 그러니까 사람들이 제 눈치 보면서 막 누가 할지 막 이렇게 물어보거든요.
알아 뽑으라 혀.
제가 그래서 그럴 때마다 나는 모르겠다, 그냥 알아서 해라 약간.
뭐 해? 신발 없다. 그러네.
뭐 회장이 세인이니까 잘하겠죠.
세인이가 회장한대?
시키면 한다는 말이 있던데요?
세인이가 부회장을 지명하라고 하는 게.
그럼 찬호 형 안 하겠다. 세인이가 찬호 형 별로 안 좋아하잖아.
그럼 안 돼. 어.
찬호 팀이 후배들한테 인기가 없잖아요.
찬호, 찬호, 좀 뭔가 이렇게 아니야.
흠모라서.
오식기에서 한번 누군가가 찬호랑 일하면서 싸웠어야 돼. 근데 그게 안 일어났어. 일어나야 할 과정이, 일어나야 할, 있어야 할 성장 과정 중 하나였는데 원래 그게 없다 보니까 그런 없고 그냥 근데 찬호도 그 찬호만의 그 장점이 분명 있는 건데 뭔가 그게 없이 그냥 그 제동장치 없이 그렇게 돼버리니까.
오시기가 착해가지고. 그래서 찬호 형이 좀 제 눈치는 좀 보거든요.
응?
제 눈치를 좀 보거든요.
일 많이 하는 사람 눈치는 보겠지 그래도 찬호는.
그것도 있고 제가 한번 옛날에 욕먹은 적 있어가지고 그 일 말고 찐텐으로 욕먹은 적 <laughs> 게임하다가 아, 뭐 대화하다가였나?
아, 아,
동아리 일이 아니라 대화하다가 이제 약간 혼자 갑자기 정색 깔아가지고 제가 한번 제대로 약간 죽인다는 듯이 뭐라 했던 적이 한 번 있어가지고 <laughs> 제 눈치는 조금 봐가지고 음.
대화하다가 짜놓고
부회장 본인 안 한다는 걸 저한테 조심스럽게 말하더라고요. 안 하고 싶다고. 부회장 본인이 안 하고 싶다고 조심스럽게 말하더라고요.
누가?
찬호 형.
아, 그거 그냥 하는 건 아니야.
근데 진짜 하기 싫어 보이더라고요.
찬호 뭔가 난 찬호의 그런 멘트를 이제 별로 내가 아는 찬호는 그러지 않아.
아, 약간 근데 원래 근데 약간 더 자기를 띄워줘 띄워줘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요 평소에.
어, 살짝 어.
근데 이번에는 그런 느낌이 아닌 것 같아요. 제가 그걸 제일 많이 겪어본 사람인데 이번엔 진짜 하기 싫어하는 것 같아요. 이번에 약간 해줘 해줘 약간 이런 느낌.
좀 뭔가 본인이 하면 살짝 본인 주도적으로 하기 힘들 것 같은 상황이니까 그러지 않아.
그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요.
그러면 힘드니까.
조정해서 조정식.
아, 그래서 그러게 근데 또 할 사람 누구 있지?
그래서 뭐 형님들이 모르는 애가 하게 될 수도 있어서 막 유빈이 알아요? 신유빈.
어?
네, 그 친구. 얼굴 이름 알 것 같은데 여자예요, 여자.
여자야 남자야? 생명과학과 아니야? 아닌가?
뭐 관심이 없어가지고 과는 모르겠네.
음.
50기, 50기였나? 50기긴 할걸요?
음. 뭔가 보면 알 수도.
걔가 하게 될 수도 있고.
다음에 뛰어야지.
태인이랑 잘 맞는 사람이 하면 좋.
근데 나 학교에 남아있는 사람이 또 여자애들은 또 졸업 안 하겠지만 졸업한다고 거짓말 치고 또 안 하고 오기 때문에.
아, 근데 또 남아있는 사람 중에 부회장 할 만한 사람 또 없긴 해. 여진이.
여진이.
아, 근데 여진이한테 뭔가 미안해서 못 하지.
여진이 동아리 나간다 선언 아니면 시키면?
한번 시켜보는
아니, 저는 괜찮다고 보는데
한번 시켜보면 나가나 볼까? <laughs> 재밌겠는데?
보내줄까요? 나가라고? <laughs> 라고 하면 나쁜 말이지.
나는 나쁜 말은 no no. 잘 하지 않을까?
근데 지들끼리 알아서 정하겠죠. 진짜 아무 관여 안 해야 되겠다.
오!
형님 말대로 책임의 소재가 있을 수 있어.
맞지 맞지. 더 이상 살짝 너가 어차피 너가 정하는 거기 때문에 한 발 물러설 타이밍. 그거 안 그러면 어차피 계속 눈에 밟히기 때문에 너는 계속 학교에 있었지.
2년 남았는데.
그러니까 어차피 너는 그 2년 동안 계속 신경이 쓰일 수밖에 없을 거야. 너한테 연락도 계속 갈 거고.
그래?
그래서 네.
와우. 난 주현이 형이 저 발리가 말이 안 되는데. <laughs> 아니 진짜.
어, 지극히 정상적인 반응이야.
형님하고 게임할 때마다 적응이 안 돼요. 반응이 안 돼요, 반응이.
가끔씩 주연이 저 누각 관리하거든. 진짜 미쳐버려.
잠시만, 몇 분이야?
한 50, 52분.
54, 52분 30초.
마인드.
또 앞에 나와. 앞에 나와. 카카오톡 구경하고 있는데 지금 보내.
어, 지현이 또 이제 훈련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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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오, 럭키.
이번에는 이겨냈다.
내가 서러움이. 아, 오늘 다 잘 쳤다.
찬호킴 상대로 그래도 동점 이번에 간식이 받았습니다.
오.
김송이 이김.
뭐?
별거 없더라고요. 족밥이 족밥이 별거 없어.
아, 바로 그냥 심노 지정하네.
<laughs> 물론 첫 판은 개발리긴 하고 두 번째 판에 이겼어요. 마지막에 이긴 놈이 이긴 거니까.
맞긴 해. 어.
<laughs>
오.
세인이도 저한테 막판 지고 나서 너 나한테 지잖아 맨날 당하고 있기 때문에.
아, 근데 세인이 이제 전역했겠네.
3일 전인가? 5일 전인가 전역했어요? 전역한 지 얼마 안 됐어.
아,
지금 대만 갔던데요?
바로 대만.
잘 쳐서?
네. 세인이가 아직 이제 복학하면 2학년인가?
맞아요, 2학년이요.
1학년인가? 2학년. 개젊다.
개짜발이. 짜바리 짜바리생.
내 생각보다 더 젊잖아.
저희한테 이렇게 막 대들었던 게 말이 안 된다니까.
아, 맞네.
저요 이 짜바리 짜바리 놈.
나야, 나한테야 뭐 그냥 얌전한데, 사실 그냥.
저한테는 그냥 폐악질을 일삼잖아요.
아니, 막, 윤서한테 막, 윤서 막 두드려 패고 막 이러고 다녔었는데, 생각해보니까.
네. 저는 막 갑자기 당일날에 막 제 집에 자겠다고 연락 와요, 미친놈이. 그리고 막 새벽 2시에 집 들어와가지고 막 놀아달라고 개찡찡거리고 회사 달라고 막 발광하고 막 <laughs> 미친놈이.
정경도.
세인이가 사람을 많이 가린다더라고요. 저는 모두한테 이런 줄 알았는데
그치, 그치.
미친놈.
저거 고치는 게 참 어렵긴 해.
아, 저 얄미워 너냐?
근데, 놀랍게도, 김지현 많이 늘었다.
어제 많이 늘었어요.
진짜 많이 늘었다.
저번보다 많이 늘었는데.
한 근 몇 개월, 한 근 반년 동안 진짜 많이 늘었는데. 진짜 지현이가 자꾸 지현이가 49기야.
98? 그죠. 유정 누나랑 같은 기수 아니에요? 네.
49다, 49다. 그럼 몇 년 된 거지, 도대체? 한, 지금 몇 기냐?
지금 53기, 아 52기인가?
53기야? 52기 아니야? 한 3년 된 거잖아,
네, 52기죠.
내가 본 3년? 아, 응, 아우.
아, 4년 차죠, 그쵸? 4년 차.
4년 차 중, 4년 중에 최근 6개월 동안 제일 많이 늘었어. 진짜로. 진짜 많이 늘었어. 상우 형이 잘 키웠지. <laughs> 아니, 진짜로.
요즘 상우 형님이랑 맨날 치는 거 아니에요?
상우 형이랑 좀, 상우 형이랑 훈련 자주 하고 그러는데.
네. 그는 유명한 트레이너니까.
많이 늘었지.
네네.
<laughs> 그는 유명한 트레이너니까. 제가 테니스 때 상우 형한테 많이 배웠는데.
주혁이? 내가 가르쳐준 게 없는 것 같아.
근데 형님이 한 많이 가르쳐주잖아요.
아, 헤이.
한창 이제 스윙 아예 못하는 개시 금쪽이 시절.
어? 상우 형 졸업하기 전에 한 명도 남긴 것 같아. <laughs> 마지막 입수, 마지막 걸작, 살짝 그 도자기 장인의 그런
야, 주혁이 뭐지? 저번에 동영상 보니까 많이 늘었더만.
어떤 동영상이었어요, 저?
그거 뭐지? 골목길에 거기 헬스장 가가지고.
아, 근데 최근에 좀 더 늘었다는 거.
성장 중.
아, 주혁이 예전에 치던 거 그대로 늘었다. 그대로 늘었던데.
근데 최근에는 좀 많이 변했답니다.
어?
제가 꼭 그 실내에서 그 형님이랑 칠 때 있잖아요. 그때마다 저점 나와요. 오랜만에 쳐서 그런가? 형님이 칠 때마다.
아니면 하드에서 쳐서 그럴 수도.
하도 안 치니까.
오늘 여러 번 맞네.
저번에 제가 개못 쳤는데. 형,
기억나는 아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맞아.
네, 그때 죽고 싶었습니다. <laughs> 그때 티는 안 냈지만 죽고 싶었습니다. 진짜 너무 안 쳐져가지고.
나도 하드 인조 차이 좀 있더라. 난 인조가 더 편한 것 같아. 딱 볼이 느리게 쳐가지고.
그래도
오! 아, 씨, 기가 막힌다, 저 로브.
네. 아, 들어왔어?
좋아, 온 듯? 뭐야, 아니, 씨. 아니. 그러니까, 아, 인줄볼 아니었어? 몇 분이에요, 잠깐만.
58분.
58분!
들어와.
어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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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.
아, 나쁜 생각은
<laughs> 뭐야, 리턴 빨리?
아, 뭐야, 아이, 씨, 아, 뭐야.
이게 뭐야?
리턴 앤 발리 들어왔어. 리턴 하고 보니까 너무 앞이어서 그래.
아, 나오는 김에 빨리.
어리둥절해서 들어.
페더러시 리턴 앤 발리.
아, 이번에 페더러 왔더만.
네.
와, 맞아.
서울에
이거 왜 왔더라? 에이펙
유니클로에서.
유니클로 행사라고 했다는.
유니클로.
네.
아, 나 그래서 그거 신청하려고 했거든? 그래가지고 뭐 댓글 달고 막 하래. 그러고 구글폼으로 와가지고 너의 페더러와 관련된 사연을 하나 보내달래. 사연을 쓰래.
아, 사연.
그래가지고 그래서 취소했어.
너무, 너무 K 심파 아님 그거?
형님 그 프로스트볼 한창 고집하던 그 시절에 그러셨지.
그러니까 내가 그런 거 적었거든?
네.
<laughs> 심지어 적다가 한 세 주, 세네 주 적다가 갑자기 현타 와가지고 그냥 취소했어.
아니, 지구 반대편의 꽁냥이들이 페더러랑 무슨, 아니, 무슨 사연이 있을 수 있는데, 그.
이지연 나한테 두 번 졌어. 아, 행복해.
맞다, 지연아.
나.